지난 10월 10일에 한강 작가가 한국 작가 최초로 노벨 문학상 수상을 하게 되었다는 소식이 언론을 통해서 처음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한글을 원어로 소설을 쓰는 50대 여성이 노벨 문학상을 받는다라는 이 사실은 너무나도 또 놀라운 일이고 또 우리에게 큰 기쁨이 아닐 수 없습니다. 많은 언론이 이 한강 작가의 노벨상 수상 소식을 앞다투어 이제 기사를 내었고, 그러나 이 수상 당사자였던 이 한강 작가는 작가의 어떠한 소감도 발표하지 않고 조용히 잠적해 버렸었는데요. 어떠한 어떤 인터뷰도 응하지를 한동안 않았습니다. 그래서 아버지인 한승원 작가를 통해서 전해진 이야기로는 지금 전쟁으로 지구 곳곳에 사람들이 죽어나가고 있는데 잔치를 벌일 수 없다라는 그런 말을 남겼었는데요. 한강 작가가 쓴 소설 소년이 온다라고 하는 이 소설은 5.18 광주 민주화 운동을 다룬 소설입니다. 시상식이 12월 10일에 있었는데 시상식이 있기 전 12월 3일 광주 민주화 운동이 있은 지 44년이 지난 이 시점에 믿어지지 않는 우리는 계엄령 선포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올해 사실 12월은 이 한강 작가의 노벨 문학상 수상으로 온 나라가 좀 기뻐할 그러한 시기이기도 한데 지금 사실 계엄령 선포로 인해서 온 나라가 혼란 속에 지금 빠져들고 말았습니다. 한강 작가가 시상식에서 자신이 이 소설을 쓰게 된 어떤 심경을 이렇게 밝힌 바가 있는데요. 소년이 온다를 쓰기 위해서 각종 5.18 기록을 찾아서 읽었습니다. 정면으로 광주를 다루는 소설을 쓰겠다고 900여 명의 증언을 모은 책을 구해 약 한 달에 걸쳐서 매일 9시간씩 읽어서 완독했습니다. 5.18을 알게 될수록 인간성에 대한 믿음이 부서져서 소설을 그만두려고 했습니다. 라는 이런 고백을 했었는데요. 이 한강 작가가 이 소설을 쓰려고 마음먹었다가 수많은 증언집을 읽으면서 차마 내가 쓸 수 없다, 어떤 인간성에 대한 믿음이 부서져서 포기하려고 했던 그 순간에 그때 이 한강 작가를 다시 일으켜 세운 것이 무엇이냐 하면 그 박용준 열사의 일기였다고 합니다. 이 박용준 열사는 5.18 최후의 항전 당시 YWCA에서 끝까지 남아서 군의 총에 맞고 숨진 사람인데요. 이 사람의 마지막 일기에 이런 글이 있었다고 합니다. 하나님, 왜 저에게는 양심이 있어 이렇게 저를 찌르고 아프게 하는 것입니까? 저는 살고 싶습니다. 이게 박용준 열사의 마지막 일기였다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이 문장을 읽는 순간에 이 한강 작가는 이 소설이 어느 쪽으로 가야 하는지를 벼락처럼 알게 되었다라는 그런 고백을 했었는데요. 인간에 대한 믿음이 부서져서 소설을 그만두려고 했을 때 한강 작가를 다시 불러일으킨 것은 바로 이 박용준 열사의 그 일기, 하나님 왜 저에게는 양심이 있어서 이렇게 저를 찌르고 아프게 하는 것입니까? 저는 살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이 한 문장을 읽고 다시금 내가 이 소설을 써야겠다라는 마음을 먹었다라는 것인데요. 사실 우리의 삶도 이렇게 보면 그렇잖아요. 우리가 알 수 없는 무언가가 우리의 삶을 강하게 이끌어 당기는 우리가 힘을 여러분들은 아마 살아오면서 경험해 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지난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마치 영화에 비유하자면 우리의 인생의 수천 수억 가지의 많은 장면들이 우리가 스쳐 지나갔고 경험했지만 사실 우리 기억 속에 강하게 기억되는 장면들은 그리 많지는 않잖아요. 그 짧은 순간의 그 장면이 지금까지 우리를 이끌어온 중요한 원동력으로 작용했던 그런 장면들이 아마 여러분의 삶 가운데도 분명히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특별한 어느 한순간의 장면이 우리의 기억 속에 남아있고, 그리고 그 장면이 지금도 우리의 삶을 어떤 이끌어가는 하나의 원동력이 되는 일들이 여러분에게도 있을 터인데요. 오래전 저는 동해 바다로 여행을 간 적이 있었습니다. 숙소에서 새벽을 맞이했는데 태어나서 난생 처음으로 바다의 일출을 보았습니다. 이글거리는 그 태양의 모습, 늘 글로만 봐왔던 그 바다의 일출의 그 태양의 모습은 너무나도 웅장한 모습이었습니다. 옛 사람들이 왜 태양을 보면서 숭배를 했는지를 알 듯한 그러한 장면이 눈앞에 펼쳐졌었는데요. 이 웅장한 태양이 아니라 이 태양과 온 우주를 지으신 이 창조주 하나님을 알았다면 당연히 태양을 보면서 하나님을 예배했겠죠. 여러분, 그러나 이 태양의 그 웅장한 그 모습을 저는 아직도 제 기억 속에 잊을 수 없는 한 기억으로 남아 있는데요. 지난 2017년에 미국에 갔을 때 라스베가스에서 목회하는 친구 목사님의 가족과 그랜드 캐년을 한 14시간을 운전해서 한 바퀴를 돌았어요. 돌고 그리고 사진을 한 컷 찍어온 장면이 있는데요. 이것이 바로 제가 직접 그때 핸드폰으로 찍은 사진인데요.
그랜드 캐년은 고원지대 콜로라도 강에 침식되어 생긴 커다란 협곡이에요. 이 협곡인데 저 협곡이 폭이 가장 넓은 곳은 29km의 폭을 갖고 있다고 해요. 29km의 폭이고 저 협곡의 길이가 443km. 여러분 상상이 잘 안 가죠. 이게 서울에서 부산까지의 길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제가 찍은 저 장면도 저 전체 협곡에 비하면 그 일부이겠죠. 저 웅장한 협곡을 바라보면서 그때 그 이 스케일, 넓은 그 웅장함을 지금도 잊을 수가 없는데요. 여러분, 동해의 일출 그리고 그랜드 캐년, 이것은 제가 눈으로 직접 목격한 광경이에요. 그러나 잊혀지지 않는 광경이라는 거죠. 이 두 광경은 저의 인생에 있어서 창조주 하나님의 크심과 하나님의 그 위대하심을 더 깊이 예배할 수 있는 하나의 동기가 되어준 장면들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1993년 대학 입시를 위해서 태어나서 제가 처음 서울을 밟았습니다. 영등포역에 내려서 혼자서 서울신학대학교를 찾아갔었는데요. 시골집에서 버스 타고 의성 읍내에 나와서 또 버스 갈아타고 그 당시에는 대구로 가서 대구에서 무궁화호 열차 타고 영등포역에 처음 내렸어요. <laughs> 영등포역에 내려가지고 거기서도 또다시 지하철 타고 또 버스 갈아타고 그리고 서울신학대학교를 오르게 되었는데요. 정문에 도착했을 때 사실 너무나 어깨가 무거웠어요. 이미 정기는 떨어졌고 후기 시험으로 서울신학대학교를 온 상태였고요. 그리고 날씨도 춥고 두렵고 떨리고 다들 표준말 쓰는데 혼자 사투리 쓰는 것 같고 그런 이렇게 위축된 상황에서 서울신대 정문을 이렇게 오르는데 그때 정문 앞에서 보았던 스바냐 3장 17절의 말씀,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여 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인하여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라는 이 말씀인데요. 그때 이 말씀이 그냥 단순히 제 두 눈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뭔가 빛처럼 제 인생 속에 파고 들어오는 것을 경험하게 되었는데요. 제가 이 구절을 읽고 나서 이 구절을 보기 전까지만 해도 어깨가 무거웠고 두려웠고 떨렸고 낙심되었었는데 이 구절을 보는 순간 제 마음속에 알 수 없는 평안이 몰려왔다라는 거예요. 두려움이 사라지고 그리고 하룻밤 자고 면접을 보는데 왠지 내 앞에 있는 교수님이 나의 교수님처럼 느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평안하게 면접을 보고, 그래서 정기 시험의 과정 속에 사실 돌고 돌아서 내가 진정 와야 할 곳에 왔구나, 이곳이 주님의 품에 내가 왔구나라는 그러한 안도감이 제게 찾아오는 그러한 경험을 했던 순간이 있었는데요. 이것은 단순히 제 두 눈으로 그를 본 것이 아니라 그 이상의 제가 체험한 영적인 체험이었다라는 것인데요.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이 부활하고 나서 승천하신 후부터 콘스탄티누스 황제가 313년 기독교를 정식으로 공인하기까지 근 300년 동안을 박해와 핍박 속에 살았던 사람들이 기독교인들이었어요. 역사에 보면 크게 기독교인들이 박해받은 사건이 한 10번 정도 기록이 되는데요. 그중에 첫 번째 박해가 64년에 있었던 네로 황제의 박해입니다. 네로 황제는 로마에 일어난 대화재를 그리스도인들의 소행으로 몰아서 극심하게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했어요. 특히 네로 황제는 원형 경기장에 그리스도인들을 모아놓고 그리고 굶긴 맹수들을 풀어서 맹수의 밥이 되게 하며 사람들을 핍박했던 그러한 황제로 유명한 인물인데요. 기둥에다가 건초 더미에 함께 그리스도인들을 묶어놓고 불로 태우는 그러한 악행을 저질렀었는데, 이때 순교한 사람들이 바로 사도 베드로, 그리고 사도 바울도 이때 네로 황제 당시 때 순교했던 사람들입니다. 두 번째 박해는 90년에서 96년도에 있었던 도미티아누스 황제 때의 박해인데요. 그는 자신이 신이라고 얘기했고 자신을 신으로 믿지 않는 사람들을 죽이기 시작했는데, 바로 기독교인들이 황제를 숭배하지 않는다는 이유 때문에 나무에 매달려 불에 태워지고, 그리고 그 자녀들을 동물의 가죽을 입혀가지고 맹수에게 물어뜯기게 하는 그러한 박해를 했던 황제입니다. 그래서 이 당시 박해 당시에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지하 무덤 카타콤으로 들어가서 그곳에서 예배를 드려야 했었는데요. 이러한 박해 속에 살았던 그리스도인들, 그들은 꼭 이렇게까지 하면서 우리가 살아야 하는가?
눈 한번 딱 감고 하나님 없다 하면 그냥 편안하게 살 수 있는데 왜 하나님을 부인하지도 못하고 이렇게 고통 가운데 내가 살아야 하는가? 왜 나만 이 싸움을 계속해야 하는 것일까? 도대체 하나님은 살아계시는가? 하나님은 나의 기도를 들으시는가? 이러한 질문들을 갖고 있었고, 이러한 회의가 찾아오는 그러한 박해의 시대 때 기록된 책이 바로 요한계시록이라는 것이죠. 요한계시록. 여러분, 요한계시록을 쓴 사람이 누구라고요? 사도 요한이잖아요. 사도 요한도 이 당시 박해로 인해서 그가 밧모섬이라는 곳에 유배되어 가 있는 상태였어요. 유배지에 가 있었을 때에 그때에 하나님이 이 요한에게 환상과 계시를 보여주시면서 박해 가운데 있는 장차 올 교회들에게 주라고 기록한 책이 바로 이 요한계시록이라는 것인데요. 그가 다시 오시리라. 반드시 주님이 다시 오시리라. 초림의 예수님은 어린 양의 모습으로 그리고 가난한 자의 모습으로 그렇게 왔으나, 그러나 장차 오실 그 주님은 심판의 왕으로 반드시 다시 오리라라고 하는 그 메시지를 이 요한계시록에 담아 교회들에게 보낸 책인데요. 요한계시록은 총 22장까지 구성되어 있어요. 22장까지인데 요한계시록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하늘의 이야기와 땅의 이야기. 하늘의 이야기를 한번 하고 땅의 이야기를 하고 이 두 개를 교차적으로 이야기하고 있어요. 하늘에는 삼위일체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의 보좌가 있고 구속받은 성도들이 있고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있고, 그러나 땅에는 누가 있는가? 고통받는 교회가 있고 재난과 박해에 나타나는 그 일곱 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접, 이 이야기가 요한계시록 중간에 있는 내용들이에요. 땅에는 교회를 박해하는 두 짐승, 지금은 왕성해 보이지만 그러나 결국 멸망하게 될 그 바벨론, 이 바벨론이 바로 이 당시 로마 제국을 상징하는 것인데요. 그래서 하늘의 장면을 보여주고 땅의 장면을 보여주고 교차적으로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는데요. 땅에는 박해가 있고 고난이 있고 한숨이 있고 좌절이 있고 절망이 있지만, 그러나 하늘을 보라. 하늘을 보면 그곳에 하나님의 보좌가 있고 하나님의 나라가 있고 하늘을 바라볼 때 우리가 용기와 소망을 가질 수 있다. 이 메시지가 바로 요한계시록의 메시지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때로는 고난과 좌절과 낙심 가운데 있을 때에 우리가 하늘을 보지 못한다고 한다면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세상을 살아내기가 어렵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신앙인에게 주신 가장 큰 선물은 초월이라는 거예요. 초월. 하나님이 우리에게 땅의 것을 얽매여 우리가 살아가지 아니하고 땅의 현재의 고난을 우리가 초월하여 하늘의 보좌를 바라볼 때에 우리는 이 세상을 이길 수 있다. 이것이 바로 계시록의 메시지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오늘 본문을 좀 더 우리가 한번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1절에 보면 요한이 지금 1절에서 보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 하면 새 하늘과 새 땅을 보고 있는 거예요. 이 새 하늘과 새 땅은 처음 하늘과 처음 땅과는 질적으로 다른 하늘과 땅인 거예요. 새로운 창조를 하나님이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말 그대로 새 하늘 뭐예요? 신천이죠. 새 땅 신지예요. 신천 신지 뭐예요? 신천지 아니 신천지. 정말로 신천지가 펼쳐지는 거예요. 사실 성경에 나오는 이 좋은 용어를 이단들이 다 가지고 써가지고 부정적인 언어로 바꿔버렸는데요. 그러나 지금 사도 요한이 보고 있는 것이 뭐냐면 새로운 하늘과 새로운 땅이 열리는 하나님의 그 새 창조의 역사를 그가 바라보고 있다라는 거죠. 그곳에 바다는 존재하지 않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요. 성경의 바다는 언제나 죽음을 상징하였고 아픔이 있고 슬픔이 있고 혼란과 불안을 상징하는 곳이에요. 그런데 그곳에는 이 바다가 없다라는 거. 오직 평화와 안식이 가득한 곳, 그곳이 바로 하나님 나라다라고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데요. 2절에 보니까 내가 보매 또 내가 보매 뭐가 있어요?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 그것을 사도 요한이 보고 있다라는 것인데요. 3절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아멘. 여기 보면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계시리니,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계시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 가운데 거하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완전한 연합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고통받는 성도들을 외면하시지 않는다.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하는 그곳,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4절 한번 더 읽겠습니다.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고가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러라. 아멘.
반드시 너희의 눈에 눈물을 닦아주겠다. 눈물을 없게 해주겠다. 아픈 것이 없도록 해주겠다라고 주님이 약속하신 그곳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라는 거죠. 여러분, 이 눈물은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흘린 고난의 눈물이고 아픔의 눈물이에요. 희생의 눈물이에요. 내가 그 눈물을 닦아주겠다. 내가 너의 그 눈물을 다 안다라고 그렇게 위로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말씀인데요. 그때 보좌에 앉으신 이가 말씀하십니다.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6절에 보면 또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여러분, 알파와 오메가라는 말은 처음과 마지막이라는 의미예요. 여러분, 시작과 끝, 창조와 다시금 마지막 끝에 하나님이 재창조할 모든 역사의 주관자가 바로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데요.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가장 큰 고통이 뭡니까? 내가 지금 고통당하고 있는데 이 고통이 언제 끝날지 알 수 없는 그 깊은 동굴 속에 들어가 있을 때 가장 큰 아픔이잖아요. 그런데 오늘 이 계시록 말씀을 통해 보좌에 앉으신 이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나는 시작과 끝이 되신다. 반드시 너의 고난의 끝을 하나님이 새롭게 재창조하실 역사를, 회복의 역사를 말씀하고 계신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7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여기서 이기는 자가 누구일까요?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간 백성들은 새 하늘과 새 땅에 거하게 될 것이다. 새 예루살렘에 거하게 될 것이다. 하나님의 나라에 거하게 될 것이다 라고 약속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8절에 보니까 이기지 아니하는 자, 여기에 나와 있는 두려워하는 자, 믿지 않는 자, 흉악한 자, 살인한 자, 음행하는 자, 점술하는 자, 우상숭배하는 자, 거짓말하는 자, 이 모든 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에게 주어진 결과가 뭐냐 하면, 따라해 봅시다. 불과, 읽을게요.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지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아멘. 믿지 않는 자들의 결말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지어지게 될 것이다. 이것이 바로 둘째 사망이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사도 바울도 디모데후서 4장 7절 8절 말씀에 이런 고백을 합니다. 우리 자막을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아멘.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믿음을 지킨 자들에게 생명의 면류관을 주시리라. 하나님의 영원한 새 하늘과 새 땅에 거하리라 라고 약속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끝까지 이기는 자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땅의 고난 앞에서 우리가 낙심하지 말고 선을 행하다가 포기하지 말고 믿음으로 끝까지 승리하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천국과 지옥은 반드시 있습니다. 여러분 믿으시죠? 우리 같이 한번 영상을 오늘 한 곡 하나 보고 말씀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는 얼굴 다 모였네 여기에. 한 공간에 다 있는 게 신기해. 모르는 사람이 계속 오는데 누군지 기억이 안 나 미안해. 종종 상상했던 내 장례식엔 축하와 환호성 또 박수갈채가 있는 파티가 됐으면 했네. 왜냐면 난 천국에 있기 때문에. 오자마자 내 몸집에 서너 배 커다란 사자와 친구를 먹었네. 땅 위에 단어들론 표현 못해. 사진을 못 보내는 게 아쉽네. 모두 여기서 다시 볼 거라는 확신이 있네. 내 맘을 다 전하지.
네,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 그다.
여러분, 이 노래는 선교사 자녀로 알려진 그 이찬혁 군의 자작곡인 장래 희망이라는 곡인데요. 할렐루야라는 후렴구로 시작하는 노래이지만 이 노래는 CCM이 아니라 일반 대중가요입니다. 2년 전에 발매된 곡인데 그 최근에 청룡 영화상 시상식에서 입관식 퍼포먼스로 이게 화제가 되었던 곡인데요. 그러니까 천국으로 가는 길을 이제 표현하는 그 입관의 모습을 퍼포먼스로 청룡영화제에서 보여줬었는데, 자신의 장례식엔 축하와 환호성이 있었으면 좋겠다, 이러한 노래말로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천국에 대한 묘사가 이어지는데 이사야서에 예언되어 있는 말씀과 같이 사자와 친구가 되고 그리고 땅 위의 단어들로는 표현하지 못할 그곳 천국에 대하여 노래하고 있는 이 노래인데요. 저는 이찬혁 군이 그러하듯이 우리는 새 하늘과 새 땅, 천국을 보았고 그 천국을 확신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새 하늘과 새 땅이 지금 현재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는 원동력이 되어야 한다라는 거죠. 천국이 있기에 우리는 이 땅에서 주님 때문에 내가 좀 손해를 볼 수도 있고 주님 때문에 때로는 고난과 아픔을 우리가 감당해낼 수 있다라는 거죠. 왜냐? 우리에게는 땅의 것이 전부가 아니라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 새하늘과 새 땅을 우리가 바라보고 살아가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러하다라는 사실입니다. 저는 한 주간 말씀을 묵상하면서 내가 이 확신이 있는가라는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게 되었어요. 정말 여러분, 천국이 있고 지옥이 있다라는 거 여러분 믿으십니까? 정말로 이것이 사실이라고 한다면 과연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우리가 정말로 이 복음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전하며 살아야 하지 않겠냐라는 거죠. 정말로 내일이 곧 주님이 다시 오실 그날이라고 한다면, 아니 주님이 오시기 전에 내 인생의 마지막 날이 곧 우리 생의 끝일 텐데 그날 우리가 주님 앞에 선다고 한다면 과연 우리의 사랑하는 가족들과 또 우리의 이웃들에게 우리가 힘써 복음을 전해야 하지 않겠냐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안에 다시금 저는 이 계시록을 마무리하고 올해 이제 마지막 예배를 드리면서 정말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의 원동력이 우리가 눈에 보이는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이 나에게 영적으로 경험하게 해주시고 확신 주신 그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소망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간에 대한 믿음이 부서져 소설을 그만두려고 했을 때 한강 작가를 다시 일으켜 세운 것이 바로 박용준 열사의 일기였다고 했는데요. 하나님, 왜 저에게는 양심이 있어 이렇게 저를 찌르고 아프게 하는 것입니까? 저는 살고 싶습니다. 이 한 문장이 작가를 일으켜 세웠다라는 거죠. 저는 여러분의 인생에 우리를 다시금 일으켜 세우게 하고, 우리가 비록 이 땅에서 때로는 아픔과 또 고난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선을 행하며 믿음 안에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의 원동력은 무엇이냐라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오늘 환상과 계시를 통해서 요한에게 보여주셨던 하나님의 나라, 그곳에 하나님의 보좌가 있고 새 예루살렘, 그것을 우리가 확신하고 있다고 한다면 오늘 우리의 삶이 이 세상을 이겨낼 수 있는 원동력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또한 여기서 멈추지 말고 하나님, 내가 이 복음을 나만 소유하는 것이 아니라 또 사랑하는 가족과 이웃들에게 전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 같이 한번 이 마음을 담아서 이 찬양으로.